인자야? 진짜 졸라 섹시하게 쐈어요. 나머지 맡길게요, 아니키! 정원 아무도 안 내리는 거 진짜 진짜 이거 거짓말. 아래로 떨어졌고. 나이스 둘 다운. 페파 어디 갔어? 아, 또 도망가네 진짜. 좆댐. <laughs> 호라상 매콤한데요? 어우 어우 꼈어! 어우 미쳤네. 호라공인데. Another다 another! 도망가! 내 역할은 킹나더들이 접근할 때 오지게 맞춰주면 되겠구만. 근데 도쿄 애들이 푸시를 할 리가 없지. 바로 도망간 것 같습니다. 따개피 화이팅! 오! 나 윙맨 이 맛에 못 버려. 너무 짜릿해. 손맛이 그냥 짝짝짝 달달하잖아. 한국인분들 같은데 그냥? 거기 이렇게 돼? 아 미친 에임 왜 이래? <laughs> 이럴 수가. 나 빼고 재밌게 놀지 마. 자, 우리 친구 왔어요. 아우 대가리 뚝딱 그냥. 아우 시원하구만. 이번엔 여기로 간다. 여기에도 있을 것 같지 않음? 저기 건너편에 있다. 여기 사람 있어요. 우리 빼고 그렇게 재밌게 노십니까? 또 이 에이펙스의 수호자가 있는데 서운합니다요 진짜. 아이고 이게 뭐야. 졸라 섹시해버리잖아 그냥. 근데 아군이 좆댐. 나 도트가 눈이 안 보여요.
아, 이걸 이렇게밖에 못 맞춘다고? 방금 완전 다 맞추는 각이었는데. 아, 이거 옆각 무조건 올 텐데. 진짜야? 진짜 졸라 섹시하게 쐈어요. 나머지 맡길게요, 아니키! 쉣. 거기까지. 로바님 소코마대. 나 방금 집중했어요. 야야야, 그 휴비. 아, 휴비가 없네. 오빠 젖댔어. 아, 이거 머리 한 대 맞췄으면은 클리어했겠다. 좆됐다. <laughs> 오빠 좆됐어. 와, 완전 역겹네. 아, 아니야. 거기 있지 마요. 거기 있지 말고 와요. 와, 너 진짜 머리 한 대만 잘못 맞았으면은 바로 그냥 콩콩 바로 보내주는 건데. 아, 나 손이 안 풀렸어. 아, 야, 이게. 아, 이게 저기서 딱 내려가네. 너무 아쉽다. 아깝네요. 그래도 250호 많이 먹었습니다. 매력적인 종이야. 아, 우리 팀이 가려가지고. 아, 야, 너 타이밍 뭐야? 아쉬운데? 따라봐. I got a mess. 따라봐. 따라봐. 여기 아니었음. 제법 지렸다. 아래 붙었는데? 뭐라 없지, 얘네. 잡아줘. 오, 개꿀. 역시 나가버렸어! 저 개피!
뭐야, 어디감? 야, 하나 어디 갔어? 아니, 다 패놨는데 사라짐. 용. 우와! 이거는 못 참지. 뭔 드세요. 게임 끝났다. 캐리 하겠습니다. 캐리 캐리 캐리. 근데 태인이 형, 솔직히 지금 파갑 정도는 돼야 되지 않아? 그래, 보갑 됐네. 휴, 흰갑이길래 깜짝 놀라. 점프해, 점프해. 헤드 던져. 있는 힘껏 던져. 아, 야, 이게 아까 걔네 미라지. 점프 한 번 더! 아우, 기가 막히고. 너 여기로 갔지. 99.9%. 이야. 아유, 찾았구요. 펀치! <laughs> 겁나 아깝다. 이거 못 참아. 가자! 못 잡냐? 하나 잡았네. 나이스. 빠져, 빠져! Come on, come on! 빠져! 들어와! 도망쳐! 야, 그거 잡아! 뭐, 쉘이 없네? 아, 개못 쐈다. 잡아줬어야 되는데. 야미. 캐리. 엘사는 무적이야. 무데끼 무데끼. 아니, 이번 시즌 저 지금 약간 좀 많이 깨달아 버렸어요. 로바 해가지고 보급으로 엘스타 먹으면 게임 이기는데? <laughs> 아니, 이거 진짜임. 자, in circle! 우효! 뒤져요. 무서운 사람이에요. 우리 다 가난해가지고 뭐. 얘들아! 야무지게 먹어야지! 미친 트롤 개꿀. 형 근접에서는 패드예요. 말로 안 해요. 형 근접에서는 패드예요. 조심하세요. 야, 가자. 안되겠다. 시간이 없다. 뭔데 이거. 아, 야, 너희도 가야지. 그만해. 부착 이 자식아. 도망쳐. 에라 모르겠다. 다 살아왔지? 전원 생존한 거지? <laughs> 전원 생존 레전드. 너무 재밌게 노는데? 한입 해볼까? 따버렸네.
해봐 죽음. 야, 너 씨배 압수. 너 총도 압수. <laughs> 이거 안 밀면 좆대! 제발 탈출 타워 제발. <laughs> 제발. 어! 가자! 씨발, 닌 좆된 거예요? 넌 좆된 거예요? <laughs> 앞까지 당겨야 돼, 얘들아. 얘들아, 여기 써야 돼. 여기 안 쓰면 좆대, 우리. 아, 저거 진짜 피일인데. 이 새끼들 찐핀데 왜 안 뒤져? 우후후! 야, 아래에서 작업치자. 같이 씁시다, 형들. 에? 불만 없죠? <laughs> 같이 쓸게요, 위에 분들. 불만 없을 거라 믿을게요. 깔아, 깔아. 여기 구석 깔아. 아, 여기 깔아, 여기 깔아, 여기 깔아, 여기 깔아. 여기, 아니, 구석 깔면 얘네한테 깨져! <laughs> 미친. <laughs> 아니야, 야, 테이나 내려와! 여기 위에한테 뒤져! 너 대가리 깨져! 크레이버야! 이따잉. 아, 이거 궁 깨지면 안 되는데. 얘네 방갈 궁 있는데. 형들 위에 쓰시는 거 다 이해하니까 같이 씁시다. 위에 쓰시라고 저희가 아래 내려왔거든요? 존내 나쁘지 않아. 세상 그 무엇 어느 때보다 살만해. 우리 자리 개 좋아. 나이스 궁. 어떤 새끼가 살아있는 거야? 누군데? 으아! 수! <laughs> 뭔데? 누가 살아있던 건데? 이거지 우승! 이게 캐리지. 역시 세상의 끝이 제일 재밌어. 아니 잠깐만, 나 킬퍼를 얼마나 먹었는데 356%를 줘. 너무 짠데?